임영웅, 검색어 2위의 신화, 그는 이미 하나의 장르다. KBS 불후의 명곡으로 폭발한 화제성, 그의 존재 자체가 예술이다. 2025년 10월, 한국 대중음악계는 다시 한번 임영웅, 림영웅 위 이름으로 요동쳤다. 이번에는 음원 차트도 시상식도 아니었다. 단지 검색이라는 단어 하나로 증명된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0월 2주차 비드라마 화제성 검색어 순위에서 임영웅은 비드라마 부문 2위, 연예인 개인 부문 1위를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국민적 아이콘임을 또 한 번 입증했다. 굿데이터 측은 이렇게 밝혔다. 임영웅은 KBS의 불후의 명곡 출연 이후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의 무대와 관련된 클립, 팬 영상, 후기, 직캠 등이 SNS와 커뮤니티 전반에서 압도적인 확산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덤 반응을 넘어 한 사람의 등장만으로 미디어 환경을 흔드는 수준으로 평가받는다. 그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검색창의 알고리즘이 즉시 임영웅으로 물들고 영상 플랫폼에서는 IMHERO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점령했다. 불후의 명곡은 그동안 수많은 명무대를 남겼지만 임영웅이 출연한 그 회차는 달랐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짧게 숨을 고르고 마이크를 잡는 순간 분위기가 바뀌었다. 첫음이 울린 순간 관객의 눈빛이 흔들리고 제작진마저 숨을 죽였다. 그의 목소리는 테크닉이 아니라 진심이었다. 노래를 한다는 건 사람의 마음을 건드리는 일입니다. 임영웅, 불후의 명곡 대기실 인터뷰 중 그날 무대가 끝나자 SNS에는 임영웅 무대는 장르가 아니라 감정이라는 문장이 폭발적으로 퍼졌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편의 인생 서사처럼 들렸다. 이 놀라운 화제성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임영웅은 현재 전국 투어 I am Hero 2025를 진행 중이다. 인천 송도 컨벤시아 10월 17에서 19일을 시작으로 대구 11월 7에서 9일, 서울 11월 20일에서 23일, 28에서 30일, 광주 12월 19에서 21일, 대전 2026년 1월 2에서 4일, 그리고 부산 2월 6에서 8일까지 이어지는 이 투어는 모든 좌석이 예매 개시 3분 만에 매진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다. 각 도시의 하늘은 그가 부른 노래처럼 파랗게 물들었다. 팬들은 영웅이 오는 날은 축제라며 공연장 주변을 장식하고 팬카페는 실시간으로 눈물 섞인 후기를 올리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를 하지만 우리는 그를 통해 삶을 배웁니다.
팬 영웅시대 회원 후기. 임영웅을 단순한 가수로 부르는 건 이제 불가능하다. 그의 목소리는 음악이면서 동시에 심리적 위로다. 그의 무대는 콘서트이자 치유의 공간이다. 그리고 그의 존재는 한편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임영웅은 공감의 언어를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감정적 결핍을 채우고 세대 간의 간극을 잇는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다. 그의 인기는 단순한 인기의 영역이 아니라 사회적 위로의 아이콘이라는 깊은 의미를 지닌다. 검색어 2위라는 수치는 단순히 인기를 뜻하지 않는다. 그건 바로 국민이 지금 가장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다. 그가 등장하면 세상은 멈추고 그의 이름이 검색창에 오르면 사람들은 안도한다. 왜냐하면 그는 진정성의 상징이기 때문이다. 그의 노래, 그의 말, 그의 시선 하나하나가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따뜻함의 기준점이 되었다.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 가수라 부르고 누군가는 발라드 가수라 말한다. 하지만 이제 그에게 어울리는 단어는 단 하나, I am hero. 그의 이름은 차트를 넘어 검색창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흔든다. 그는 이제 하나의 장르, 아니, 하나의 문화 그 자체다. 임영웅, 비드라마 화제성 2위, 검색만 해도 감동이 터진다. 불후의 명곡으로 폭발한 인기. 그의 목소리는 예술 그 자체. 전국 투어 매진 행렬. 팬들, 그가 오는 날은 축제다. 전문가, 임영웅은 사회적 위로의 아이콘. 검색어 2위, 데이터가 증명한 국민적 신뢰의 상징.